안녕 소신이들. 오늘은 어 제가 아무개랑 부산으로 일 박으로다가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근데 진짜 여행만 준비하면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제가 그 오령 라이브를 깜빡해가지고 어젯밤에 에어비앤비랑 렌트카, 케이티엑스 그냥 예약해놓은 거 다 취소하고 오늘로 그냥 저희 차 타고 가기로 했어요. 아, 원래는 내일 가는 거였는데 어쨌든 그래도 즐거운 여행이니까 얼른 준비를 해볼게요. 이번 여행의 목적은 저희가 안방 가구를 다 부산에서 샀거든요. 어, 그거 확인도 좀 해볼 게 있어가지고 확인도 할 겸 다른 가구도 좀 보려고 부산을 가는 거예요. 왜 가구를 부산에서 사게 됐는지는 이따가 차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이번 여행은 어, 가구 플러스 먹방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아무개가 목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장거리 여행 좀 부담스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케이티엑스 끊었던 건데 조금 걱정이 되네. 얘는 라운드랩 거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완전 촉촉한 워터풀 제형. 선크림 안 바르시는 분들은 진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바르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피부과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안 바르는 사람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물론 이제 관리받으니까, 시술이나 관리받으러 왔으니까 그냥 생얼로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실장일 때 아무리 잠깐이라도 꼭 선크림 바르고 오시라고, 이 선크림 안 바르고 시술 받는 거는 그냥 헛돈 쓰는 거라고 이 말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토너밖에 안 발랐잖아요. 물론 레이어드를 했지만 어때요? 촉촉하죠? 그러니까 제가 얘를 쓰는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여름에는 되게 이것저것 바르면 피부가 되게 무거운데 얘는 이렇게 이 정도만 바르고 기초 대신 이걸 발라줘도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이 밀착력 때문에 화장도 되게 잘 먹고 그리고 광채도 장난 아니고. 얘가 지금 올리브영에서 일 위고 또 화해에서도 삼 회 연속인가? 일 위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그 선크림 진짜로 자외선 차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거는 에스피에프 오십 퍼센트에다가 피에이 포플로 이제 자외선 차단 확인이 다 된 제품이고, 블루 라이트 차단 시험이랑 자외선 차단 지속력 이런 것도 다 완료를 했더라고요. 그냥 테스트란 테스트는 다 통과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말고도 피부 자극 테스트, 독일 더마 테스트. 주 성분은 이게 네이밍처럼 이제 자작나무 수액이 주 성분인데 여기에다가 또 부활초 핵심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기초 이렇게 다 바르지 않아도 되게 촉촉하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이 성분들 때문이에요. 자작나무 미네랄에다가 비타 히알루론산에다가 그리고 부활초 성분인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에다가 아마 사용을 해보시면은 이게 왜 베스트셀러인지 그냥 바로 납득이 가능한 그런 선크림이다. 그리고 사실 저는 평소에 요것도 많이 쓰긴 하지만 여기 이제 톤업 들어간 것도 있거든요.
바로 얘인데 비율로 따지면은 얘를 더 많이 써요. 사실 저는 이제 촬영 아니면은 그렇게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이제 사용감이나 뭐 성분 이런 거는 다 얘랑 똑같고 톤업만 추가된 건데 이 톤업된 느낌이 진짜 자연스럽고 그 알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화장 안 해도 피부 좋은 사람인 느낌, 딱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이거 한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데 일단 챙겨놓고 여행하다가 혹시라도 이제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이 선크림 자꾸 까먹고 안 바르시는 분들, 제가 팁 아닌 팁 하나 드리자면은 우리 아무개도 진짜 제가 쫓아다니면서 발라라 발라라 해야지 겨우 바르거든요, 이 선크림을. 근데 기초는 또 되게 잘 챙겨 바르더라고요. 건조하다고. 그래서 그냥 기초라고 생각하고 요거 하나만 발라라 하니까 그때부터 엄청 잘 챙겨 바르더라고요. 보니까 이 선크림은 좀 선택사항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잘 안 바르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올리브영에서 이거 두 개 이렇게 원플원 하고 있거든요. 추가 할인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눈이랑 입술만. 앞머리가 이러면 안 되는데 머리 살짝 빼놔야 돼요, 화장하기 전에. 저희가 가구 사러 왜 부산까지 가느냐. 어, 이제 저희가 이사를 가잖아요. 이제 가구 큼직큼직한 걸 사야 돼가지고 논현동을 갔는데 마음에 드는 걸 발견했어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이게 저희 예산에는 도저히 불가능한 수준이어가지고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무개 지인 중에서 이제 수입 가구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한테 말씀드렸더니 그분이 엄청 저렴하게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산에서 사게 된 거죠. 근데 이 큼직큼직한 거는 샀는데 이제 잔잔바리들이랑 또 이제 작은 방 두 개 가구는 아예 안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얼마나 싸게 샀지?
경탁이 논현동 기준으로는 절반보다 더 싸게 샀지. 저희야.
모든 도로에는 다 있는가? 어? 어? 야, 휴게소다! 육 점 구 킬로미터.
어, 내가 아까 말했지. 칠 점 이 킬로미터.
진짜?
응, 방금.
안 했는데. 네 개 할래?
아, 네 말이 다 맞아. 네 말이 다 맞아.
내 말이다. 음, 내 말이다. 천안 호두 휴게소예요. 천안 호두 휴게소. 그래서 호두 과자 먹어보려고 했는데 줄 봐봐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저기도 하나 샀지요.
나 먼저 먹어볼게.
음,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다.
음.
생각보다 양이 적네.
음, 음, 너무 맛있어. 미쳤어. 아니, 지금 여기 산이 완전 파노라마로 펼쳐졌어, 갑자기. 숙소 도착했습니다. 거의 다섯 시간 걸렸어요. 저희 숙소예요. 강림 원룸. 어머. 뚜루뚜루뚜 이거 할까?
반대쪽.
오. 오.
이야, 외부랑 너무 다르네.
어, 그러게.
괜찮은데?
어, 딱 에어비앤비 느낌. 오. 저희가 급하게 숙소를 잡아가지고 <laughs> 좀 걱정했는데 괜찮네.
아유,
이야.
아유, 아유,
아, 나 근데 발은 닦아.
어?
발은 닦고 올라가자.
소야,
왜?
아, 피로 좀 풀자.
그래. 고생했어. 어, 이렇게 하니까 한눈에 보인다. 이렇게. 칠 분 걸린다고? 나 막 화장 좀 안 해도 돼?
어, 그냥 가자.
브라는 입어야 되지 않아? 입지 말까 그냥?
이거, 어?
티나? 티 안 나지?
난 모르겠어. 여기 아구찜이 아구가 엄청 많이 들어있대.
응. 응.
근데 그 양념이 우리가 원래 먹던 양념이 아닌가 봐.
응. 응?
향신료가 좀 들어있대.
응?
그래서 호불호가 살짝 있는데 되게 유명한데요.
아, 그래?
아.
난 호불호 있으면 보통 불호던데.
<laughs> 그리고 내일 아침에 복국을 먹어야 돼.
또.
양심적으로 그거 먹어줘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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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양심적이야, 그게?
아, 내가 좋아하잖아.
난 안 좋아하잖아.
너 좋아해주는 거 내가 먹을게.
내가 좋아하는 게 딱히 없어. <laughs> 내가 돼지국밥 좋아하는데 돼지국밥 너도 좋아하잖아.
아, 그런 게 어딨어. 너가 좋아하는 거 먹으면 되는 거지.
난 좋아하는 게 없다고.
<laughs> 뭐 굳이 너 좋아하고 나 싫어하는 거 먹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
아니, 그렇게 해야지 공평하지.
너 좋아하는데 나 싫어하는 거 없어.
그니까.
그럼 어떡하라고.
내가 손해야.
<laughs>
와, 야, 여기도 이쁘다.
어, 되게 다른 맛이 있네.
어, 야, 오늘은 여기서 놀까? 어디 가지 말고? 해운대고 나발이고. 여기 왔어요, 여기.
차단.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너.
산초 방아래. 산초 방아를 빼달라고 할까? 아니면 여기 식대로 먹어볼까?
어. 한 개 빨간 몇 개요?
밥 한 개.
오. 이거 보여줘.
미쳤어.
이게 맛이 그 산초가 뭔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약간 마라향? 약간 마라 같은 맛이 좀 나는 것 같고, 근데 그렇게 막 거부감 들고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아구가 상태가 진짜 미쳤어요. 아구가 진짜 쫀득쫀득하고 탱탱하고 살이 진짜 많아요.
미쳤어, 살코기 진짜.
난 호불호 있으면 보통 부르던데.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살 것 같네. 바다를 한번 가볼까? 근데 이쪽으로 가보고 싶어. 와, 이거 등대다. 이제 딴 데 가볼까? 바다 봤으니까. 어, 아, 우와.
맛있게 생겼는데?
치즈 바스크 케이크랑 플레인 스콘이랑 말차 스콘 좋아.
말차 스콘 어때?
오, 말차 스콘 좋아.
말차 스콘 하나, 요 치즈케이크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아인슈페너 주세요.
죽이네.
찌기네. 오, 오, 오. 여기 어때?
여기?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어. 나 인스타 사진 찍고 싶어. 근데 너무 못생겼어. 화장을 안 하고.
그거 하면 되잖아.
뽀샵?
찍어줄까?
어, 한번 찍어봐. 이렇게 바다 보는 그런 거.
아니 아니. 바다를 보라고.
음, 하늘 봐. 미쳤어.
얼었어.
진짜? 아이, 해동을 시켜줘야지.
아니 내가 싱거워가지고.
내가 먹어볼게. 싱거워?
어. 싱겁지?
맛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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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그, <laughs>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퍼지는데 시간이 걸려.
와, 나 진짜. 아, 비룡인 줄 알았다. <laughs> 깜짝 놀랐네, 나 진짜.
왜냐면 맛이 한 단계로 오는 게 아니라, <laughs> 다섯 스콘.
스콘은
말차 스콘. 따뜻해. 살짝 구워졌나 봐. 녹았네. 살짝 구워주네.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
음.
그래, 약간 달달하지 않고 쌉싸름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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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얼었다.
너무 얼어있어. 감점. 깨끗하게 치우갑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예뻐요. 잘 먹고 갑니다.
아유 좋다.
세상 시원해. 미쳤나봐.
아니 야 근데 같은 한국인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고 느낌이 다르지? <laughs>
그니까. 다음 코스는 어디예요? 이 매니저?
해동용궁사.
아 맞네. 아, 나 얼굴 봐.
못생겼어?
아니, 그렇진 않아. 얼굴에서 빛이 나.
빛 나는 솔로.
뚜라따.
<clears throat> 저 뭐야? 저 뭐야?
어? 어, 저거 뭐야?
뭐 하는데 여기?
이거 뭐예요?
관광단지? 오리지아 테마파크가 뭐야?
아, 테마파크 있어.
어, 롯데월드가 있는데?
기다려봐. 비상, 비상. 지금 해동 용궁사고 나발이고 지금. 잠깐만. 부산 롯데, 롯데리아? 롯데월드.
롯데월드
이십일 시에 종료하면은
야간이 없네.
여덟 시에 끝난다고?
아홉 시.
아홉 시에? 근데 미안한데 내 브이로그인데 네가 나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아니. 야, 근데 와, 너무 좋다.
여기 되게 이쁘다 진짜.
아, 진, 진짜 가장 아름다운 사원인가 뭔가 맞는 것 같아. 여기, 여기 대나무, 여기 대나무 길 봐봐요.
저길 가야 돼? 어딜 가야 돼?
아니, 대나무 길이 진짜 예뻐.
들어가는 거 용궁사.
손 너무 떨려. 어?
대박이야.
왜?
여기 찍어봐.
너무 예쁘다.
안 담겨. 이 색깔 좀 다르다.
어머, 어머, 웃고 있어. 원래 저렇게 확, 활짝 웃고 있나? 불상이? 어, 약간 이거 몸매 승현이. 진짜로.
와 이제 불쌍해도 손가락질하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야, 똑같은데.
음.
아, 저기 동전 던지는데. 와. 야, 미쳤어. 이게 지금 내 눈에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아
그니까 마음이 막 확 트여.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에요. 와. <laughs> 갑자기 동굴? 진짜 좋다. 등남불이래.
뭐?
등남불. 여기 봐봐. 사람들이 하도 배를 만져가지고 달았어.
됐어.
나 탕후루 먹고 싶어. 그때 한번 먹어보고 완전 맛들였어요. 딸기?
얼마예요 딸기탕으로 하나?
딸 오천 원이요. 그리고 섞어 있어요, 포도하고. 어, 딸기만 없어요.
딸기만은 없어요? 냉장고에 따로 있구나. 더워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말랑해요, 말랑.
어떻게 이렇게 작은 걸 했대요?
아! <laughs> 이거 먹어? 응! 이거 못 먹어.
딸기가 얼었어?
응. 안 돼. 그냥 바로 녹아버려.
야, 그 거의 완전 꽝 수준이네.
네, 꽝이에요.
겉에는 녹았고 안에는 <laughs> 얼었고.
아니, 노을이 너무 예쁘다고 진짜로. 하, 어떡하지?
이거다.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다. <laughs>
딱 그거야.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도착. 지금은 열 시 사십팔 분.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쉬다가 꽃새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황금새우, 독도새우 먹으러 갑니다. 어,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 주세요. 와. 어, 어, 살아있어요. 그래, 살았지. 어, 아우, 어떡하냐. 만지기가 무서워. 아, 뭔가 새우가.
껍질 없어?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나 원래 생새우 좋아하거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반 생새우는 그냥 새우의 살이 이렇게 하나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꽃새우는 새우를 다져놓은 게 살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새우, 일반 생새우. 어떡해. 아, 나 못 가겠어. 나 못 가겠어. <laughs> 집중해.
아니, 촉감이 이거 뭐. 네가 말한 대로 약간 막 귤 마냥 살의 결이 오도독 오도독이거든.
어. 그치. 알알이 살아있지.
어, 막 생각만큼 그렇게 달지도 않고.
응. 제가 방금 전에 꽃새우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저는 먹는 거를 포기했어요. 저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아무리 아무개가 까줘도 제 입에서 막 갑자기 살아가지고 움직일 것 같고 지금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아무개 실컷 먹어. 그것도 반납.
맞습니다. 만지지 마세요. 네. 밥이 다 잡으시고요. 맨 위에 침이 있거든요. 침 하나만 올려주시면 이 소스 돼요.
아,
이래가 표현해.
이렇게 먹는 거래요.
진짜 못생겼다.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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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네요.
뭐 어떻게 편의점이라도 갈까?
<laughs> 아쉽 아쉽?
어, 약간 <laughs> 아쉬운데?
일 편에도 나왔었어.
아, 이제 저희는 아침으로 돼지국밥 먹고 가구를 보러 갈 건데 저희가 원래 가던 데가 이제 부산역 근처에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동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해운대 근처로 갈 거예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와우. 감사합니다.
엥? 맛이 신기해.
왜? 먹었어? 맛이 어때?
약간 시큼한 맛이 나는데, 와, 진짜 맛있다.
어.
어,
진짜? 그 정도야?
아니, 간 일단 안 해도 돼. 나 원래 간 하잖아.
어.
먹어봐.
그래?
아, 맛있지 않아?
아니, 이거 약간 우리 먹는 영동설렁탕처럼 돼지국밥계의 영동설렁탕 같은 느낌이야. 아니, 왜 이렇게 맑아? 돼지국밥이? 음. 아니, 깔끔해서 먹기 좋다. 먹기가 편하네.
줄 서서 먹는 이유를 알겠네.
음.
맛있어. 입에 남아있는 그 감칠맛도 좋아.
어, 맞아. 감칠맛이야, 이게.
어, 어.
어머, 어머.
이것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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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저 뭐야, 이거?
어,
왜 이렇게 커? 으슥한 지하 주차장. 열어줘. 진짜 많다. 그때 그 카페에서 그 얼굴 있었던 쿠션이 은근 느낌이 있더라고요. 어, 여기가 저희 안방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때는 진짜 딱 거기만 갔었잖아, 바로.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넓은지 몰랐어.
저 멋있는 게 오십만 원밖에 안 하네.
안녕하세요.
저거.
저 테이블 램프. 그 테이블 램프 가격이 어떻게 돼요?
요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예, 예.
다리만 틀리고 요거랑 똑같은 형식이거든요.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저 램프요.
아, 아, 저희 집은 소품은 일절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조명이요. 왜요?
가구만.
아, 진짜.
그럼 이 브랜드가 뭔 색이 입혀져 있는데 결이 살아있어.
음. 음.
신기하네. 콘솔 있어. 빨간 콘솔.
빨간 건 좀.
사장님. 안 계시네? 그러지?
화장실 간 거 아니야? 좀만 기다려보자.
그러네. 이게 저희가 산 식탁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다리가 진짜 예술이거든요. 이거를 딱 보고서는 진짜 첫눈에 반해가지고 저희가 그냥 조금 무리해서라도 너무 사고 싶어서 골랐고, 그 의자 같은 경우에는 손이 가는 게 싫더라고요. 이 가게에서 또 몇 개 골라가지고 의자 네 개는 다 다른 걸로 했어요. 소파도 이거 샀거든요. 이건데 이제 검은색. 제가 약간 검은 소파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 소파 이거 샀어요. 착장감도 너무 좋고 그 차가운 가죽이 아니라 따뜻하고 부드러운 가죽이어가지고 원래 가죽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좋더라고요.
너무 안 오시는데?
어떡해. 그냥 갈까?
아니 약간 일요일 날 여기가 좀 활기차지가 못하네.
응.
원래 이런가?
여러분 대박이에요. 오늘 사장님 쉬는 날이어가지고 출근 안 하신대요. 와, 어떻게 부산 오는데 전화를 한 통 안 하고 올 수가 있냐?
저번에도 일요일 날 아니 그리고 원래 쉬는 날이 아니라 오늘 사정이 있어서 쉬는 거라서 내가 그걸 어떻게 예상을 했겠어.
그러니까 미리 전화를 하고 와야지. 건물인데 닫혀있어요. 역시 계획대로 되면 여행이 아니죠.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지금 세 군데를 전화했는데 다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 또 시장 있어가지고 또 잠깐 와봤어요. 배나 실컷 채워야지.
야, 오뎅. 매운 오뎅.
그냥 먹으면 되지. 나 저거 먹고 싶어, 지포. 저거 지포. 너무 추억 아니야?
어, 먹어?
하나 먹어.
우리가 먹던 맛은 아니다.
우리가 원래 먹던 거는 딱 입에 넣자마자 매운맛이었거든? 근데 이거는 매운맛이 슬슬 퍼져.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옛날에 학교 앞에서 먹던 그 맛 똑같아. 어?
아, 이, 이게 유명한 거였어.
아, 여기가 유명한데요?
음. 여기가 많이 뜨더라고.
아, 그래.
어.
근데 여기는 바사기가 없잖아.
대신 여기 떡볶이가 유명한가? 튀김인가 봐. 튀김을 막 저렇게 한 접시씩 들고 왔네.
아, 그래. 나 탕후루 먹고 싶다.
또?
어.
또 되게 좋아하는 탕후루.
아니, 제대로 된 탕후루 먹고 싶다. 저 딸기 주세요. 헉!
왜?
이거야.
이거야?
응.
바삭바삭?
응. 먹어봐.
이거 먹으면 딴 거 못 먹는 거 아니야?
아유, 없어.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아메리카노 하나.
와, 산적 천오백 원에 파네.
난 이거. 난 삼색전을 좋아해.
이거 두 개만 어떻게 먹을 수 있나요? 네. 나는 전 중에 삼색전이 제일 맛있더라고.
응, 맞아.
근데 이거를 잘 안 해.
맞아. 왜냐면은 번거롭거든.
음, 그리고 하더라도 이거 항상 모자라.
응, 맞아, 맞아.
사람들 다 이거만 먹어가지고.
잠깐만, 근데 왜 단무지가 없디야?
중요한데 나머지.
응. 저 이따가 차에서 먹을 체리. 어쩔 거야? 여기, 여기 꼭 이렇게 줄을 서야겠어?
어. 노릇노릇. 노릇노릇. 어.
어, 승현이 이거 먹어. 이거 썩었어.
뭔데? 어, 썩은 건 나도 못 먹어.
아, 진짜?
어.
더 먹지 않나?
난 못 먹어.
그래?
어.
그럼 이거 먹어.
뭔데?
썩은 거.
방금 뭐 얘기했잖아. 내가 썩은 거 못 먹어.
아, 진짜? 그럼 이거.
그럼 그거 말고 내가 딴 거 먹을게.
아, 진짜? 그래, 먹어.
일단 너 그거 먹어봐.
아, 이거는, 이거는 승현이 거라니까.
나 그거 안 먹는다니까.
알았어, 그럼 이거 먹어.
그거 너 먹고 나 이거 먹을게.